알래스카에서 가장 큰 항구 도시가 앵커리지인데요. 이천이십 년 인구조사에서 이십구만 이천사백칠십, 어, 사백, 아, 이천, 이십구만 천이백사십칠 명. 알래스카 주인구의 삼십구 점 칠 퍼센트에 해당, 아, 알래스카 대도시까지 포함하면 삼십구만 팔천, 거의 사십만 명이 이쪽에 다 몰려있네. 나머지 지역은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거 아니에요. 알래스카주의 최대 도시고 경제문화 관광의 중심지다. 주인구의 사십 퍼센트 앵커리지에 거주한다. 알래스카 철도 부설 본부지로 건설이 시작된 미국 기지 건설, 북극권 항공로 개설, 알래스카 유전 개발 등으로 성장을 했다. 알레, 어, 앵커리지항은 알래스카의 주요 심해항. 여기가 뜨겠네. 그죠? 예, 알래스카 부동항을 이렇게 개발해서 여기서 하면은 미국 인구가 여기서 엄청나게 이주해도 될 부분인 것 같은데요. 네. 알래스카가 야 사십구 번째 주인데, 음, 텍사스의 두 배 정도 크기라는데요. 아, 엄청나네요. 어, 천구백, 천팔백육십칠 년 시월 십팔 일 금요일에 에, 러시아 제국에서 현재 알래스카 영토가 미국으로 공식적으로 이양이 됐는데요. 샀어요. 네. 아, 좋다. 네. 어, 좀 추운 지역이긴 해요. 네. 삼만 명, 페어뱅크스 시가 삼만 명 거주하고 있고, 그래서 여기 다들 뭐 이렇게 나머지는 사람이 하나도 없나 본데, 이게 진짜 좋네. 예, 앵커리지, 앵커리지가 뜰 것 같은데요. 항구 도시. 이천십 년에 이백칠십 명 상주 인구가 십 년 사이에 두 배로 늘어서 이백칠십이 명, 두 명, 두 명 늘어서. 아, 워티, 위티어, 위티어. 항구 도시인데, 위티어, 어, 이거 한번 봅시다. 이건 잘 잠깐 볼게. 위티어는 또 뭐야? 위티어는 조그만 이런 곳인데, 어, 밴쿠버에서는 이렇게 기차를 타고 데날리 국립공원을 갈 수도 있다. 앵커리지로 통하는 가장 가까운 길과 철도, 이동 인구는 일 년에 칠십만 명으로 훨씬 많다. 위티어, 어, 항구. 프린스 윌리엄 사운드 제일 안쪽에 있는 항구 도시인데, 상주 인구가 이천십 년에 이백이십, 이백칠십 명에서 십 년 사이에 두 명 늘어서 이백칠십이 명. 대부분이 같은 아파트에서 한 지붕 아래 도시라고 부른다. 아, 이게 좋네. <laughs> 그죠? 네.
항구가 좀 작은 데인데, 예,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워싱턴주의 벨링햄에서 이천사백 불 정도 지불하고 페리를 타면 오박 육 일에 여기까지 운전 안 하고 올 수도 있다. 기차에 실어서 오면은 이게 진짜 짱 좋겠는데, 뭐 바다를 보니까 얼진 않네요. 여기에서 바다에서 낚시하는 모습을 보고 있는데 얼진 않아요. 어, 십이 점 오 평방마일밖에 안 되는 작은 마을. 또 항구를 좀 이렇게 확장을 시켜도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